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대학생 때 실제로 겪었던 좀 무섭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한 그런 얘기를 가져왔는데요. 제가 단기 알바 면접을 보러 갔다가 정말 아무런 의심도 못한 채 사이비를 맞닥뜨렸던 날이 있는데, 그날 얼마나 저한테 자연스럽게 접근했는지, 또 어떻게 이야기가 흘러갔는지, 또 제가 어떤 포인트에서 아, 이거 좀 이상하다 하고 깨달았는지 영상에서 쭉 얘기해 보려고 하거든요. 혹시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 있을 수 있으니까 좀 경각심을 가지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우선 최근에 일어난 일은 아니고 몇 년 전에 겪었던 일인 걸 참고해주세요. 제가 대학교 때 취업 준비하면서 단기 알바를 계속 찾고 있었거든요. 아파트 사전 점검 도우미나 백화점 판촉, 그리고 쿠팡 물류 같은 이런 알바들을 많이 했어서 새로운 공고가 뜨면 또 바로 지원하고 그렇게 하는 편이었어요. 그 취업 준비하면서 사실 고정적으로 몇 개월씩 알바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단기 알바를 주로 지원을 했었는데, 그러다 어느 날 알바 사이트에 차 박람회 행사 스태프 모집 글이 올라온 거예요. 금, 토, 일 이렇게 3일만 근무하는 거였고, 급여도 끝나고 다 바로 지급해주는 그런 알바였어요. 조건도 괜찮고 또 행사 알바니까 하면서 좀 가볍게 지원했어요. 그리고 지원하고 나서 이 알바만 유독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하는 거예요. 주소까지 찍어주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전에 단기 알바들을 많이 했을 때는 그냥 문자로 확인하거나 전화로 확인하거나 그 정도면 끝인데, 여기는 면접을 보라고 했어요. 근데 사실 판촉 알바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갔습니다. 그리고 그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한 주소가 제가 대학교 때 조별 과제 이런 거 연습하러 몇 번 갔던 스터디룸이더라고요. 그래서 딱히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면접 보러 갔을 때 그냥 입구 건물에 들어가서 제 이름을 말하고 여기 여기 면접 보러 왔다 하니까 방을 안내해 주셨거든요. 면접은 제 또래로 보이는 여자 한 명, 그리고 남자 한 명, 저까지 해서 면접관 한 명, 알바생 3명 이렇게 3대 1로 면접을 봤어요. 근데 특별히 질문한 건 없었고 그냥 자기소개하고 지원 동기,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잘할 수 있냐 물어보고 잘할 수 있다 대답하고 되게 간단하게 끝났습니다. 그리고 면접 끝나고 나서 또 면접비를 10,000원씩 주더라고요. 교통비 하라고 주길래 조금 특이하다 했지만 받아서 좋았죠. 그리고 면접 끝나고 나서 저는 이왕 나온 김에 카페 가서 할 일을 좀 하려고 노트북도 다 챙겨왔거든요.
같이 면접 본 여자분이랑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몰 토크를 하면서 건물을 나왔어요. 그 근처에 있는 프랜차이즈 카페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여자분이 저한테 자기도 이제 나왔다가 그냥 가기 아쉬운데 혹시 카페에 같이 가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이렇게 들으면 지금 생각하면 이상할 수도 있는데 그땐 진짜 이상한지 몰랐고 진짜 평범하고 제 또래 여자애였고 그래서 전혀 이상한 느낌이 없었어요. 그래서 괜찮다고 하고 같이 들어갔습니다. 나이는 저보다 한 살이 많다고 했고 서울말을 쓰시더라고요. 이제 방학이라서 잠깐 할머니 집에 와 있다면서 와 있는 동안 너무 심심해서 알바 지원했다고 하더라고요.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 정말 자연스러운 대화였어요. 근데 얘기하다가 갑자기 묻는 거예요. 혹시 사주 보는 거 좋아하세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저는 원래 뭐 친구들이랑도 이런 얘기하는 거 좋아하기도 하고 뭐 그냥 좋아하냐고 물었으니까 아무 의심 없이 네 좋아해요 라고 했죠. 그랬더니 자기가 요새 이런 거 공부하고 있는데 재미로 봐드릴까요? 라고 하길래 그냥 아, 네 하고 넘겼는데 여기서부터 살짝 이상하긴 했지만 일단 들었습니다. 그리고 뭐 사주를 봐주시면서 제가 사주 본 내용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저한테 요새 고민이 없냐 이런 걸 물으셨는데 사실 취준생이 고민이 어떻게 없어요. 다 있죠. 제가 이런 이런 게 요새 고민이다 하고 말했더니 제 얘기를 진짜 다 들어주시고 갑자기 종이를 꺼내시더니 저랑 저희 집안을 이렇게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주변에 선을 쭉쭉 그리더니 이게 뭐처럼 보이네요. 사실 모르겠더라고요. 무슨 말을 하는지. 그래서 저는 그냥 벽? 벽인가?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이게 바로 척이래요. 뭐 척을 진다 할 때 그 척이라면서 아무튼 척이라는 말을 계속 반복했어요. 사실 전 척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. 평소에 대화하면서 대충 넘어가긴 했지만 일단 몰랐습니다, 저는. 그리고 이어진 말이 더 충격적이었는데 땡땡씨는 전생에 대장군이었대요. 그래서 그때 내가 대장군으로 살면서 많은 사람들의 뭐 한을 샀고 그 사람들이 지금 우리 집을 방해하고 있다. 그리고 저희 집안의 불화나 힘든 일도 다 저 때문이라고 하셨어요. 근데 사실 저는 제 고민의 취업이나 그런 고민을 얘기했지 저희 집에 불화가 있고 저희 집이 뭐 힘든 일이 있고 그런 얘기는 하나도 하지 않았거든요. 그리고 그래서 제가 집안의 대표로 태어난 사람이라서 그 척을 해결할 책임이 저한테 있다고 했어요. 그리고 그걸 할 수 있는 날이 지금 우리가 우연히 만난 오늘이다. 그리고 나서 이때부터 사실 저는 알았거든요. 아, 이 사람 이상하구나. 그거를 해결 어떻게 하냐. 그러니까 정성을 들여야 된대요. 정성을 들이는 절차가 있는데 그 소정의 돈이 필요하다.
그리고 그거는 수고비 개념이 아니라 상차림 비용이고 진짜 적은 금액도 상관없다. 그거는 제가 원하는 만큼. 지금은 좀 죄송하지만 안 하고 싶다. 계속 거절했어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표정이 싹 변하더니 아, 네, 그럼 저는 가볼게요 하고 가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짧게 말해서 그렇지 이렇게 저를 설득하는 과정이 한 30분 됐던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제가 카페에 혼자 앉아있으니까 진짜 갑자기 너무 소름이 돋는 거예요. 진짜 아무 의심 없이 자연스럽게 다가왔고 그냥 또래 여자였는데 뭐 그 사람이 사이비여서 소름 돋았다 이게 아니라 접근 방식이 좀 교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제 고민을 듣고 공감해주고 또 마음을 좀 열리게 하고 되게 위험한 거구나 싶더라고요. 제가 지금도 잘 모르겠는데 궁금한 건 애초에 그 면접을 보러 갔을 때 거기 있던 모든 사람이 다 한통속이었는지 아니면 진짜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 그 사람이 옆에 있었고 그 사람이 저를 포교하려고 했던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결과적으로 제가 단기 알바를 넣었을 때 딱히 떨어진 적이 없는데 그 면접은 면접 본 이후에 연락이 안 왔고 단기 알바를 못했어요. 그래서 진짜 잘 모르겠네요, 그거는. 그날 느낀 거는 딱 하나였거든요. 사람은 진짜 누구나 좀 힘들 때도 있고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딱 그럴 때 사이비 그 종교가 그 틈을 정확히 알고 그 지점을 파고든다는 거예요. 저는 그날 거절을 해서 사실 가볍게 끝났지만 그날도 바로 따라가자고 했거든요. 연락처를 주고 뭐 따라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했으면 제가 그 종교에 들어갔을 수도 있겠죠. 또 저는 그날 거절해서 끝났지만 다른 누군가는 그 접근 방식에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진짜 다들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진짜 그날 이후로 세상에 정말 별의 별사람 다 있다는 걸 느꼈고 겉모습만 보고 절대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진짜 뼈저리게 깨달았거든요. 뭐 별거 아닌 경험이지만 제가 이렇게 겪었던 에피소드가 진짜 누군가한테 작은 경고라도 됐으면 좋겠고 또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겪은 현실 경험들 또 솔직하게 풀어보겠습니다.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